유명 탤런트 정욱 씨와 정욱 씨의 아들이 불법으로 투자금을 끌어모은 혐의로 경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1,000억 원대 투자금을 끌어모은 혐의인데 정 씨는 얼굴만 빌려줬다면서 혐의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심영구 기자입니다.
서울 신정동에 있는 금융투자회사 사무실. 유명 탤런트 정욱 씨가 회장, 아들이 사장으로 등록돼 있습니다. 회사는 지난해 10월부터 성인 오락기 사업 투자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지난 4월부터는 정 씨가 직접 전국 50여 개 지사를 돌며 설명회에 참석했습니다. 9,900여 명의 투자자가 고액의 배당금을 준다는 말에 1,000억여 원을 투자했습니다. 경찰은 구체적인 사업체나 실적이 없는 회사라면서 유사수신과 사기 혐의로 정 씨 부자를 소환 조사했습니다. 실질적으로 회사를 운영한 부사장 43살 조모 씨 등 5명에 대해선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내용은 제가 말씀드릴 게 없고요. 전 성실히 지금 조사받고 있는 중이니까 조사 끝난 결과는 곧 나올 겁니다. 아마 그러니까 제가 지금 여기서 이러저러 할 말 없습니다.
정 씨는 투자 설명회에 참석해 격려 인사만 했을 뿐 투자금 유치에는 전혀 관여하지 않았다면서 혐의 사실을 부인했습니다. SBS 심영구입니다.